네, 여기는 다시 화천 A 보조구장입니다. 아이사커 축구클럽과 신북 FC 언더 8세 이하의 선수들이죠.
네, 맞습니다.
네.
지금 대회 치르 중에 있는 선수 중에 가장 어린 선수들 경기인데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아, 지금 네, 비가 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어린 선수들이 어떤 경기를 예.
네. 슛! 골! 역시 뭐 말씀드리는 순간 뭐 바로 득점으로 연결을 시키네요.
네, 아주 좋은 슈팅을 이어갔습니다.
네.
지금
33번의 한현진 선수인데요.
아, 예, 맞습니다. 한인 선수 좋은 슈팅이었고요.
네.
지금 8세 선수들 같은 경우는 10세, 11, 14세와 달리 지금 전문 풋살공보다는 유소년 볼을 쓰고 있는데요. 이 볼이 풋살공보다는 좀 탄력이 더 좀 좋습니다.
네.
그래서 슈팅이 다른 어떤 종별보다는 좀 빠르게 뭐 속도감 보일 수 있는데요.
네.
지금 골키퍼가 나와서 처리하는 장면입니다.
아, 골키퍼 뭐 재치있게 처리를 했습니다. 신북 FC.
예, 골키퍼 6번 신재현 선수인데요.
네.
근데 지금 빠른 경기 초반에 지금 신북 FC가 득점을 성공시켰는데요.
네.
지금 아이사커도 지금 반격에 나서고 있습니다. 지금 찬스입니다.
아, 네, 일단은 예, 연결이 됐지만 네, 11번
아, 많이 아쉬워하는데요. 김호중 선수 11번.
김호중인데요.
예, 신북 3번 정희연 선수.
3번 정희연. 네. 앞쪽으로 찔러준 볼 너무 길었어요. 46번의 김혜성 선수를 보긴 했는데 패스가 다시 길었습니다.
예, 뭐 10세 경기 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저학년들 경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볼 중심의 어떤 선수들이 많이 이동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네.
좀 더 넓게 어떤 뭐 패스 위주의 어떤 것들을 할 수 있게끔 뭐 이렇게 지도자들께서 주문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른쪽 측면
예, 33번 지금 한현진 선수의 어떤 드리블 능력이 상당히 좀 돋보이는데요.
첫 골 주인공이죠. 네.
지금 55번 선수, 예,
노형준이 다시 두 명의 선수.
네, 한현진 선수 다시 볼을 재차 뽑아냈고요.
네.
지금 뭐 예, 문전 앞에서 혼전 상황인데요.
여기서 네,
지금 46번 김혜성 선수 슛!
김혜성 골키퍼. 아, 네, 재차 안전하게 잡아내네요.
예. 예, 볼 아직 살아있습니다. 한현진 선수 패스를 해줘야 되는데요.
네,
지금 혼자 계속 드리블을 하고 있는데 동료 선수에게 빨리 패스를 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일단은 뭐 본인이 풀어 나가도 뭐 좋겠지만 네, 주위 동료를 이용할 수 있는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아, 예, 예, 맞습니다.
네, 사이드라인 나가면서 킥인 아이사커 축구클럽입니다. 8세 이하 선수들 아무래도 이번 대회 가장 어린 그룹인데요.
예, 지금 김혜성 선수 패스해줬고요.
김혜성
인터셉트 후에 패스를 해줘야 됩니다. 예, 지금 김호중 선수, 예, 예, 신재현 골키퍼 빠른 판단이 실점의 위기를 좀 벗어났는데요.
아무도 없죠. 여기서 골키퍼 먼저 처리합니다. 신재훈. 네.
지금 아이사커 같은 경우는 11번을 달군 김호준 선수가 중앙선 깊숙이 포진하면서 패스에 의한 역습 형태 뛰고 있는데요.
네. 그렇죠.
지금 신북 선수를
반대쪽 슛!
슛! 아,
골대를 크게 벗어나네요. 다시 한번 골대 앞에서 네, 14번에 박정수 선수가 잘 차단을 했습니다.
네, 신북 33번 한현진 선수의 어떤 기량 슈팅이나 드리블 능력이 좀 상당히 뛰어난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이 선수의 경기력 한번 끝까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앞쪽에서의 골대 앞에서의 이 볼이 계속해서 패스로 이어지고 있는데 신재훈 여기서 골키퍼!
네, 지금 실수입니다. 야,
하지만 일단 마무리하네요.
일단 뭐 1, 2학년 선수 경기다 보니까 저런 모습들을 좀 자주 볼 수 있는데요. 저런 어떤 상대편 실수를 득점으로 연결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볼을 끝까지 네, 따라가 봅니다.
지금 아이사카의 볼이 선언이 됐고요. 지금 우리 어린 선수들이 이렇게 비가 오는 가운데서 경기 경험이 많지 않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떤 그 정신이 없는 상태일 수도 있는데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좀 더 밖에서 지금 격려와 어떤 응원의 어떤 것들을 좀 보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필요하죠.
예, 맞습니다.
네. 일단은 큰 부상이 있으면 안 되겠고요.
예, 맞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순간 33번, 3번 선수인데요.
네. 네, 3번의 정희연. 지금은 33번의 한현진.
한현민 선수
한현진 슛! 하지만 수비수에게 막혔습니다. 다시 한번 두 선수 사이를 뚫지 못했고요.
네, 예.
네, 두 선수 몸싸움.
지금 아이사커는 14번을 달고 있는 박정수 선수가 수비를 좀 전담하는 것 같고요.
네. 네.
공격은 11번 김호중 선수가 지금 전담을 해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볼이 연결되면 좋은 찬스가 좀 이어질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신북 선수 연령별로 보면 발재간이나 개인기량들이 상당히 좀 뛰어난 것 같습니다.
오른쪽 측면인데요. 반대쪽 크로스. 하지만 수비수에게 차단됐지만 다시 한번
지금 앞으로 연결되면 좋은 찬스인데요.
앞에 쥐똥이가 있네.
네, 연결됐습니다.
아, 연결됐고요. 11번의 김호중 골키퍼 신재훈.
김호중 선수. 아, 예.
아, 그 타이밍을 잘 잡고 나오네요.
네, 맞습니다. 신지현 선수가 지금 아주 판단 능력이 뛰어난데요.
네.
이게 매번 어떤 팀은 좀 위기에서 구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볼이 연결이 됐고요. 아, 네.
김호중 55번의 노형준 선수가 차단했고요.
지금 역습상입니다. 패스를
노형준 슛!
좀, 예.
골! 노형준의 득점.
예, 뭐 중앙선부터 개인 돌파에 의한 슈팅으로 득점 이어갔는데요.
네.
아주 출중한 어떤 개인 기량을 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중거리 슛이 들어가면서 신북 FC 노형준의 오른발 슈팅이었습니다. 2대0 앞서고 있는 신북 FC.
우리 신북 FC 8세 팀 첫 경기를 조금 지연되는 늦게 오는 바람에 지금 몰수패 처리를 당했는데요.
네. 아, 그렇군요.
예, 이게 지금 그래도 리그 경기이기 때문에 보다 많은 득점을 좀 넣어야만 첫 경기 몰수패에 대한 어떤 것들이 좀 만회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네. 그렇군요. 2대0 앞서고 있는 신북 FC. 다시 한번 한현진 오른발로, 하지만 골키퍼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지금 또 찬스인데요. 한현미. 빠르게 연결되면 좋은 찬스가,
하지만 킥이 불안전했고요.
지금 문태현 선수 조금만 더 침착하게 좀 볼을 clearance 해야 되네요.
한현진 골대 앞에서 혼전 수비수 걷어냅니다.
찬스입니다 지금. 예. 아, 또 신재현 선수가, 예.
김호중. 네. 일단
지금 저학년 경기다 보니까 대인 방어나 이런 것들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서로 어떤 그 완벽한 찬스를 많이 가져가는데요.
네.
아이사커는 좀 득점으로 좀 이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사커 김호중 왼쪽 측면에서 두 선수와 김호중.
지금도 보면 김호중 선수 혼자만이 지금 공격 진영에도 지금 고전하고 있는데요.
네.
다른 선수들도 좀 많이 공격에 가담을 해서 지금 뭐 33 한현진 선수 반대편을 봐야죠.
아, 여기서 한현진. 한현진 오른쪽 측면 골대 앞에서, 아, 여기서 기회를 놓치네요.
아,
민조한.
예, 손쉬운 슈팅으로 좀 이어갈 수 있었는데요.
네.
좀 한현진 선수의 개인 돌파를 좀 볼 수 있었고요.
시간이 흐르고 있습니다.
네, 전반전 지금 1분이 남은 상황인데요.
네.
킥인 파울로 지금 신북볼이 선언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짧게 가는데요.
패스가 이어졌고요.
정면에서 하지만 수비수.
네, 문태현 선수 침착하게 정확하게만, 예, 좋습니다. 연결이 됐고요.
네.
네, 지금은 1대1 찬스인데요.
앞쪽에 김호중. 아, 여기서 백커트가 빠르네요.
네, 볼을 잘 잡아놓고요. 옆에 선수에게 연결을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좀 연결이 좀 잘 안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2대0 앞서고 있는 신북FC. 전반전. 네, 이렇게 끝이 납니다.
일단 뭐 저학년 가장 어린 1, 2학년 경기다 보니까 어떤 뭐 수비나 공격의 형태가 좀 많이 매끄럽지 못하지만 뭐 완벽한 찬스에서 신북은 두 골을 성공을 했고요.
네네. 그렇죠. 네.
뭐 반면에 아이사크는 역습 상황을 상대편 골키퍼의 선방으로 인해서 득점 많이 가져가지 못했는데요.
네.
일단 뭐 후반전 초반에 빠른 어떤 아이사커의 득점이 있다라고 하면 경기는 끝까지 지켜봐야 될 것으로 봅니다.
네, 전반전 10분의 경기 끝이 났습니다. 2대0으로 신북FC가 앞서고 있는 상황, 후반전 잠시 후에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천 보조구장입니다.
네, 여기는 다시 화천 보조 A 구장입니다. 2011 KFL 유청소년 전국 풋살대회 아이사커 축구클럽과 신북FC 8세 이하 선수들의 전반전 10분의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거센 비가 내렸는데 일단은 약간은 잠잠해졌고요.
네, 약간 소강세를 띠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비가 그 경기력이 좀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경기 경험이 많지 않은 1, 2학년 학생들이기 때문에 어떤 바운드나 아니면 볼에 나가는 속도에 대해서 좀 많이 좀 적응을 못하는 모습인데요.
네네. 네. 네.
뭐 그렇지만 또 그 또한 또 경기를 보는 하나의 또 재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네.
또 그런 부분들은 양팀이 잘 이용을 해서 드리블보다는 이제 패스를 위한 슈팅을 위한 그런 공격적인 부분들을 좀 주문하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또한 뭐 실내에서 펼쳐지는 풋살과 이 실외에서 펼쳐지는 풋살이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우리나라 성인 리그 같은 경우는 전 경기가 실내에서 이루어지고 있고요. 또 뭐 국제 대회는 물론이고 모든 경기가 성인 경기 같은 경우는 뭐 실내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그렇죠. 네.
지금 아쉽게도 어떤 풋살의 어떤 인프라가 그만큼 갖춰져 있지 않다 보니까 우리 경기가 지금 실외에서 진행되고 있는데요.
네. 네네.
뭐 이 또한 뭐 경기를 주최하고 있는 연맹이나 어떤 축구협회 관계자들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앞으로 좀 개선해야 될 부분이 아니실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한 이제 이 어린 친구들이 마음껏 이제 이 경기를 펼칠 수 있고 이 게임을 뛸 수 있는 실내 구장 좀 더 이 시설 면에서 확충이 된다면 이 비가 오는 날씨에도 불구하고 선수들 지금 이 열정 하나로 지금 열심히 뛰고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그러한 시설만 뭐 확충이 된다면 우리 풋살의 발전은 뭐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저도 뭐 성인팀을 직접 지도를 하고 있지만 어떤 지금 경기를 펼치고 있는 어떤 선수들에게 선배로서 어떤 그런 좋은 환경에서 운동할 수 있는 여건들 만들어주는 게 어떤 선배들의 어떤 역할이 아닌가, 축구인의 역할이 아닌가, 풋살인의 역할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거센 비가 내렸던 전반전 10분의 경기 2대 0으로 신북 FC가 앞서고 있는 상황, 후반전을 앞두고 있고요. 일단 내일은 하루 쉬고 15일 광복절에 경기 계속해서 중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경기가 있는데요. 일단 뭐 결승 경기가 있고요. 준결승 12세 이하 팀의 준결승 경기 5경기를 계속해서 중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뭐 이 방송은 되지 않지만 경기는 계속 이곳 화천 보조구장에서 펼쳐집니다.
네, 맞습니다.
네.
종별 8강 경기와 4강 경기가 펼쳐질 예정이오니 많은 어떤 주변 어떤 그 관람을 좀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죠. 뭐 내일은 또 비가 안 올 것으로 네, 믿어보면서 일단 많이들 이곳 현장에 찾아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내일은 뭐 날씨가 많이 화창하다고 예보가 되어 있고요.
말씀드린 순간 후반전 시작이 됐는데 아, 힘을 내보는데요.
네, 역습상입니다. 지금 김호중 선수, 아, 예, 한예진 선수가 발빠르게 처리를 했는데요.
여기서 네. 그렇죠.
전반 종료쯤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사커 팀이 빠르게 지금 만회골을 가져가야지만 경기의 흐름을 좀 바꿔갈 수 있는데요.
네네. 네. 골대 앞에서.
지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40
아, 네. 42번.
최현우 선수 돌파가 네, 드리블이 약간 좀 길었고요.
네. 하지만 수비수가 걷어냈습니다. 사이드라인 아웃. 계속 이어지는 신북 FC의 공격입니다. 민주한 주 내줬고요. 왼쪽 측면. 아, 여기서 일단은 뭐 두 선수 제쳤고요.
예, 반대편에 선이 예, 예, 좋습니다.
반대 슛 들어가요. 네.
지금 예,
3번에 네. 정희연.
42번 최현우 선수가 볼을 사이드로 드리블하면서 아이사커 수비가 3명 있었지만 모두 볼 쪽으로 시선이 뺏기다 보니까 뒤에 노마크 상태로 있던 정희연 선수에게 손쉬운 골을 실점하는 모습이었는데요.
네. 네.
일단은 볼도 중요하지만 어떤 그 상대 공격수의 움직임들을 좀 잘 살피는 게 실점을 줄일 수 있는 어떤 중요한 수비적인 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득점 장면이 다시 한번 나오나요?
네.
나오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네. 여기서 왼쪽 측면 잘 연결해줬고요.
지금 또 노막 찬스인데요.
아무도 없죠.
예.
마무리합니다. 32번의 민주한 득점.
예, 후반 시작과 동시에 지금 두 골을 지금 몰아치고 있는데요.
그렇죠. 네.
아직 승패를 속단하기는 어렵습니다. 시간이 좀 아직 많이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완전히 프리한 상태에서 실점한 장면이고요.
네네.
뭐 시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빠른 만회골이 있다라고 하면 뭐 경기를 좀 포기하지 할 단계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4대 0으로 지금 뭐 뒤지고는 있지만 네.
네, 맞습니다. 어린 선수들 경기이기 때문에 뭐 짧은 순간에 여러 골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왼쪽 측면을 계속해서 이용해 보는데요.
슛.
신북FC.
지금 뭐 어린 선수들 경기이기 때문에 뭐 4대 0으로 이기고 있는 상황인데도 뭐 하프라인 전부 안쪽으로 공격적인 형태를 띄고 있고요.
그렇죠.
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신북은 한번 뭐 예, 득점 필요한 상황에서 몰수패를 했기 때문에 3대 0 처리가 된 경기가 좀 있습니다.
네. 그렇죠. 다득점이 필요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좀 이기더라도 골을 좀 많이 넣고 이기는 어떤 게임을 가져가려고 할 텐데요.
네. 여기서 두 선수
지금
몸싸움이 있었고요.
김호중 선수, 주원 선수, 네, 주원 선수 끝까지, 예, 끝까지.
네, 끝까지. 하지만
아, 예, 파울 지적됐습니다.
네, 개인기가 좋습니다.
네.
여기서 파울 계속되는
예, 신지현 골키퍼, 예, 안전하게 인사이드 걷어냈고요.
아이사커 축구클럽. 자, 수비수.
예, 14번 선수 아주 좋습니다.
네.
박정주 선수 안정된 수비력을 보이는데요.
여기서 뒤에서 걸었죠. 김호중.
지금 전체적으로 볼 점유율이 지금 신북 선수들이 한 7대3 정도의 어떤 점유율을 가져가면서 슈팅으로 득점 이어가는데요.
네.
아, 지금도 위험한 상황입니다.
태클로 헤딩!
아, 예.
아, 골대를 빗나가요.
네, 풋살 경기에서는 좀처럼 보기 힘든 그 헤딩골이 좀 볼 수 있었는데요.
그렇죠.
지금 아깝게 골문 벗어났습니다.
네. 계속해서 신북 FC의 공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뭐 신북 선수들 뭐 scissors라고 하죠. 뭐 호나우두 드리블이라고 하나요? 이음표 드리블에 헛다리 짚기를 뭐 자유자재로 사용을 하면서 예.
네네. 다이렉트로 발리슛! 42번의 최현우.
예.
우리 이거 들자.
아주 멋진
멋진 득점.
들자.
발리슛이 나왔습니다.
네.
형 같이 들자. 나 너무 무거워서 못 들겠어. 한 번만. 아, 진짜. 아, 진짜 같이 하나, 둘, 셋.
5대 0으로 4분여의 시간이 흐르고 있고요.
자, 아이스가 길게 길게 연결해 주면 될 것 같은데요.
아, 여기서 킥인 파울이에요.
4초가 지났기 때문에 상대편으로 공격이 전개가 됐고요.
네.
지금 또 위험한 상황을 맞고 있는데요.
왼쪽 측면 정면으로 이동하면서 왼발로
아, 42번, 예.
걷어냅니다.
네, 앞으로 김호희 선수.
앞에 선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차단됐고요. 주현우 왼발 들어갑니다. 역시 연거푸 연속 득점을 올리고 있는 42번의 주현우.
예, 맞습니다. 후반전에 지금 4골을 몰아치고 있는데요.
네네.
아, 신북 선수들 하프타임 때 각오를 다지고 나온 것 같습니다. 지금 또 개인 돌파에 의한 선수의 돌파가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 또 들어가나요?
여기서 가볍게 툭 밀은 볼.
아, 바꿔 내주고 좋은 찬스입니다.
골키퍼 주현우. 아, 잘 찔러줬고요. 득점으로 다시 연결이 되네요.
예.
계속해서 맹 공격을 퍼붓고 있는 신북FC.
네, 맞습니다. 지금 예, 사랑이 사이로 좀 골을 실점을 또 했는데요.
여기서의 종패스가 좋았고요. 아, 다이렉트로. 네.
일단 뭐 아이사커 팀으로서는 좀 뭐 선수를 겨를도 없이 지금 파상 공세에 지금 당하고 있는데요.
네.
아, 지금 뭐 분위기 전환을 좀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벤치에서 이럴 때 또 작전 타임을 한번 하는 것도 또 하나의 어떤 그 좋은 방법일 수 있는데 지금 작전 찬스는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드리블이 좋은 55번의 노형준, 다시 32번의 민주한 왼쪽 측면.
노영준 선수 그리고 30 그냥 아주 편하게 드리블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그렇죠.
지금 신북 선수는 뭐 상대편 골문 앞에서 아주 자유자재로 지금 드리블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이럴 때에서 좀 더 타이트하게 좀 수비를 좀 해주면서 상대편 실수를 좀 이끌어내야 되는데요.
네.
아이사커 선수는 약간 좀 아쉽습니다. 네, 46번 사이드 드리블 치고요.
오른쪽 측면.
지금 찬스입니다. 지금. 예, 지금 빠르게 치고 나가야 되는데요.
자, 치고 나가야 되겠죠. 하지만 민주한 선수의 네.
아, 예, 신재현 선수 볼 처리했고요. 다시 나오나요? 다시 볼 처리, 볼 아직 나가지 아, 지금 아웃 처리가 됐네요.
아, 여기서 네. 뭐 어린 선수인데 볼에 맞아도 뭐 개의치 않네요. 다시 방향 전환.
예, 뭐 제쳤고요.
개인기 노형준, 주현우.
지금. 예, 앞에 김혜성 선수가 있는데 사이드 볼 패스를, 예, 좋습니다. 지금 사이드에 김혜중, 네, 지금 다시 사이드 김혜중.
네, 일단 연결됐습니다. 민주환이고요. 다시 노형준. 오른쪽에 두 선수가 있는데요. 일단 여기서 아, 팔에 맞았죠.
아, 예. 네, 지금 뭐 골대 안으로 들어갔지만 그 전에 핸들링 파울이 시작이 되면서 예, 아이사커의 프리킥이 주어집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그 전에 파울이었어요. 네. 비가 또 다시 많이 내리고 있는 경기장입니다.
네.
여기서 김혜성이 낮게 크로스, 하지만 손에 맞았어요.
슈팅하는데 슈팅한 볼, 예, 손에 맞았습니다. 네, 아이사커는 전반전에 좋은 움직임이 보였던 김호중 선수가 다시 나왔는데 지금 뭐 치고 나가는 상황입니다.
네. 김호중 투지가 대단하네요.
예, 답답한 마음이 좀 몸으로 표현되는 것 같은데요.
네.
약간 좀 네, 좋습니다.
김혜성 오른쪽 측면 치고 들어가는데요. 크로스, 하지만 수비수
볼을 잃었습니다. 네, 됐습니다. 지금 김호중 선수 빠르게 치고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걷어냈죠. 김호중.
아, 예.
김호중 끝까지 네, 볼에 대한 집중력을 보여줍니다.
아, 예.
신재훈 골키퍼는 뭐 시기적절하게 네, 그렇죠.
네, 뭐 타이밍, 예, 타이밍 좋게 잘 나와 선방을 해주고 또 상대팀의 드리블이 약간 좀 긴 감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 신재현 선수의 어떤 판단 능력이 상당히 뛰어나네요.
그렇습니다. 노형준 오른쪽 반대쪽에 있는데요.
다시 반대편에 예, 좋습니다.
아, 연결됐어요.
좋은 찬스입니다. 재현 선수.
최현우 여기서 네,
아, 패스인가요?
패스미스.
지금 아이사카 발을 맞고 나갔다가 판단이 됐네요.
아, 맞고 나갔군요. 코너킥입니다.
예.
또 전개가 됐습니다.
짧게 가는데요.
최현우 선수.
측면에서 낮은 크로스. 하지만 수비수가 차단됐습니다. 정면 노형준. 가볍게 개인기로 밀어넣습니다.
일단 뭐 어린 선수들이지만 특히 또 어린 선수들이기 때문에 지금 8대0, 7대0이라는 스코어가 플레이에 영향을 안 미칠 수가 없는데요.
네. 그렇죠.
너무 신북 선수들이 골대 앞에서 편하게 드리블을 하면서 경기를 좀 즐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반면에 약간 아이사커 팀은 좀 아쉬운 부분이 좀 있는데요. 안타깝습니다.
네.
뭐 경기가 마지막 경기가 아니니까. 예, 슈팅!
골키퍼.
예, 지금 뭐 14번 박정수 선수의 기습적인 슛이었는데요.
네, 기습적인.
아쉽게 골은 연결이 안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좀 더 아쉬운 점은 이른 좀 더 빨리 저러한 이 중거리 슈팅을 때렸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네요.
네, 맞습니다.
네.
전반전 1대0으로 종료돼서 후반전 상황이 뭐 박빙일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2대0으로 종료됐군요.
그렇죠.
근데 6점을 뭐 내리 실점을 하면서 경기가 뭐 한쪽 편으로 기울었는데 지금 아이사커도 한 골 정도는 만회를 하고 다음 경기를 준비했으면 하는 바람이었는데 경기는 뭐 8대0으로 좀 종료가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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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신북 FC와 아이사커 축구클럽의 경기 8대 0으로 신북 FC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이어서 신북 FC A팀과 FC 미르의 경기 이어드리겠습니다. 화천 A 보조구장입니다.